안녕하세요. 만나24TV 박노경 대표입니다. 오늘은 창립 50주년을 맞은 와싱톤 중앙장로교회 류응렬 목사님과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시죠?
네, 목사님이 더 바쁘시죠, 요즘 창립 50주년을 맞아서 정말.
<laughs> 즐거운 일입니다.
네, 우리 와싱톤 중앙장로교회 50주년을 간단히 설명해 주실래요?
네. 네. 저희 교회는 1973년도 우리 윤명호 목사님께서 개척을 하셨고 4년 정도 섬기시다가 1977년도 우리 이원상 목사님께서 2대 목사님으로 부임하셨고 그다음 2003년도에 목사님 26년의 사역을 끝내시고 노창수 목사님께서 부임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2013년도 10년 목회 후에 제가 부임해서 지금 11년차 목회를 하고 있고 지난 50년 동안 하나님 특별한 은혜로 참 건강한 교회를 아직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크리스찬 기자로서 와싱톤 중앙장로교회 그 50년 역사 중에 한 부분을 같이 봤는데요.
네. 네.
너무 볼 때마다 감사하고 우리 교회가 또 지역사회 어떻게 연결되고 함께 해 나가는지 좋은 모범을 보여주신 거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도 50 그러면 지천명, 그래서 하늘의 뜻을 안다 그러잖아요.
네. 네.
특히 이제 50주년이 된 우리 와싱턴 장로교회의 50년이라는 의미는 또 다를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어떤가요?
<laughs> 사람이 50이면 아마 중년 시기일 텐데, 그리고 계절을 본다면 아마 성숙해져가는 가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지난 50년간의 삶도 하나님께서 참 아름답게 인도해 오셨지만 과거라는 것은 또 거쳐가야 될 이게 정거장이지 종착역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지금까지 은혜를 되돌려 보면서 또 미래를 향해서 그려가야 될 그 비전 속에 우리가 지금 나아가고 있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오늘까지 참 아름다운 일들, 또 우리 성도님들의 구원사역, 또 생명사역, 그리고 가정이 변화되고 개인의 삶이 새로워지고 또 우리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지역사회를 섬기고 미주 전역 세계 열방을 섬길 수 있는 일에 오늘까지 저희들을 사용해 주신 것 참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행하실 하나님의 일을 또 기대하게 됩니다.
네, 저도 함께 기대가 되는데요.
네.
혹시 목사님 50주년을 맞이해서 또 다른 50주년을 향한 어떤 비전 같은 게 있나요?
네. 아까 하나님의 참 뜻을 물으셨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지천명이라는 게 <laughs> 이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보여주시는 걸 깨닫는 건데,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곳곳에 다 나와 있습니다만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다면 생명사역, 구원의 사역, 그리고 이것이 한 개인을 넘어서 지역을 새롭게 만들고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선교사역일 텐데, 앞으로 비전이라면 하나님의 그 뜻을 가장 잘 성취해 드리는 것, 구체적으로 보면 한 개인의 삶이 주님을 만나서 변화되고 또 거룩한 삶이 나타나고 이 거룩한 물결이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 울타리를 넘어서 지역사회에 번지고 되고 또 미주 전역에 그리고 조국교회 또 세계 열방까지 하나님의 뜻을 풀어 헤치는 것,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동참해서 하나님을 확장시키는 것, 그게 우리가 끊임없이 추구해야 될 비전이고 하나님께서 바라신 뜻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요즘에 K-Wave 했는데 지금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크리스천 웨이브가 중앙장로교회로부터 시작해서 널리 퍼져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네. 네. <laughs> 아멘. 네. 네, 그럴 겁니다. <laughs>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앙장로교회 한인사회는 정말 끈끈하게 떨어질 수 없고 최근에도 우리 일반 정치인들도 찾아와서 한인사회에 대한 의견을 들으려고 하고 그리고 교회가 갖는 고유의 그 신앙 공동체를 넘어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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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조금 더 구체적인 한인사회에 함께하는 사역들이 있을까요?
네. 네. 그렇죠. 참 좋은 질문인데, 일반적으로 교회라면 약간 공동체와 동떨어지는 어떤 하나님의 공동체라는 게 세상과 분리되는 그런 느낌을 줄 때도 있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셨잖아요. 그죠? 세상 속으로 뛰어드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 교회 사명도 세상과 사회와 동떨어지는 한 독립적 단체가 아니고 세상 속에 존재하는 교회의 모습이 성경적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나누자면 저희 교회에서 요즘 많이 강조하는 게 in community라는 단어인데 for community에서 in community로 나타나야 된다. For community란 말은 지역 사회를 위한 교회. 그것도 귀한 일입니다. 그렇죠?
네.
지역이 필요할 때 요청을 받으면 잘 도와드리고 섬겨드리는 것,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죠. 그죠?
네.
그러나 for community가 요청을 받을 때 응답하는 교회 모습이라면 in community라는 것은 우리가 지역 속에 있는, 이미 한인 속에 있는 한 교회, 그 말은 지역사회가 요청하기 전에 지역사회의 아픔을 먼저 알고 우리가 그 커뮤니티 속에 있는 교회니까 필요할 때는 먼저 다가서고 한인들의 아픔 또 어두운 부분들 우리가 먼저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또 궁극적인 복음의 치료가 복음이 치료니까 복음을 통해서 삶을 새롭게 만들고, 그래서 이전에 조금 떨어져서 지역사회를 바라본 교회라면 이제는 지역 안에 들어가서 우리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그게 제가 커뮤니티를 두고 꿈꾸는 교회 모습이고, 또 저희 교회에서 가끔 제가 따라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laughs> 우리 한인 사회가 웃을 때까지, 그리고 우리 곁에는 KCPC가 있다.
네.
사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 외로운 이민사회에 때로는 고독감에 젖어들 때 나 혼자인가 주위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이 들 때 그게 아니고 우리 곁에는 KCPC가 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는 분들이시니까 한인사회가 행복해할 때까지 우리 역할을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이게 제가 바라는 커뮤니티를 향한 교회상입니다.
너무 벌써 마음이 따뜻해지고요.
<laughs>
굉장히 능동적인 한인교회의 상을 새롭게 제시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네. 네.
기대하고 또 고대하면서 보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지금 말씀하신 거에 연장선상인데 우리 교회 그런 복음 선포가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이죠.
네. 그렇죠. 네네.
근데 가끔 성도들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복음 듣기 이전에 교회 안에서 주는 따뜻한 격려 위로에 대해서 그걸 갈구하고 또 그런 것들이 채워지지 않을 때 교회에 대해서 어떤 상처를 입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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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말씀에 상처를 입었다는 사람보다는 관계 속에 상처를 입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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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두 가지의 밸런스를 목사님 어떻게 맞춰 나가세요?
아, 그건 정말 엄청난 질문인데 어쩌면 이 시대에 그 기독교의 사회적 역할 또는 기독교가 인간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다가서는가에 대한 그런 어떤 질문과 관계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주님이 하신 일을 가만히 살펴보면 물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또 당신께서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영적으로 죽은 인간을 살려내는 일, 하나님의 자녀로 탄생시키는 일이 목적이지만 예수님께서 다니시면서 하신 일들을 보면 굉장히 다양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셨지만 그 복음 속에는 연약한 사람들, 눈물을 닦아주는 일, 상처 입은 사람을 일으키는 일, 그리고 병자를 고치는 일, 또 가난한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는 일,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예를 들어 가나 혼인잔치 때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그 난감한 상황 속에 극상품의 포도주를 또 만들으신 주님. 그러니까 주님의 삶이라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터치하시는 구속사역의 중심이었지만 그 구원사역 이외에도 많이 고통스러워하는 그 다 이게 죄의 산물이라 볼 수 있겠죠. 그죠? 사회 속에 살아가면서 아픔과 얼룩져 있는 상처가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셔서 그분들을 일으켰던 사역, 그게 사실 주님의 전체적인 총체적인 사역이거든요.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궁극적인 우리의 사명이고 이 복음 선포와 함께 이루어질 것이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고 때로는 필요를 채워주고 때로는 그게 물질적이든 아니면 마음적이든 영혼적이든 총체적으로 나아가는 게 이게 교회 사명이라 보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빵을 주는 게 기독교는 목적은 아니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 누구인지 진정한 내 자신을 발견하게 만들어주고 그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때 가장 기쁨과 보람, 의미가 있다는 것을 인도해 주는 것. 그게 아마 교회가 특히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아까 말씀처럼 많은 사람이 교회 와서 복음 듣고 뭐 상처받거나 <laughs> 예수님 때문에 마음 무너지거나 그런 사람 없잖아요. 그죠? 그냥 관계적으로 무너질 때가 있고 때로는 우리 다 부족하다 보니까 사람 간의 대화라든가 이 서로 간의 교제 가운데 때로는 원치 않은 상처로 인해서 심지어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또 아픈 일들을 겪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그분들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조금 더 따스한 마음으로 다가서고 그들의 필요를 깊이 채워드리는 역할, 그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교회 역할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네, 오늘 목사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50살에 와싱턴 중앙장로교회는 그 따뜻함과 복음을 함께 나가는 그런 건강한 교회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아, <laughs> 예.
또 다른 50년이 기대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창립 50주년을 맞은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류응렬 목사님과의 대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나24TV는 한인사회 교계에 특별한 이슈가 있을 때 직접 찾아가 인터뷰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만나24TV의 큰 힘이 됩니다.